아빠가 읽어주는 시편 말씀. 시편 16편. 하나님이시여, 나를 보호해 주소서. 내가 주께로 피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합니다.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니 주님을 떠나서는 어디에도 나의 행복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성도들은 영광스러운 사람들입니다. 나는 그 사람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른 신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커다란 쓰라림을 맛볼 것입니다. 나는 그런 우상들에게 피잔을 바치지 않겠으며 그 이름조차 부르지 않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가 받을 제상과 마실 잔을 정해 주셨습니다. 여호와는 내가 받을 몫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주께서 주신 땅은 매우 좋은 곳입니다. 정말로 나는 아름다운 몫을 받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갈 길을 보이시니 내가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밤에도 주께서 이끄심을 마음으로 느낍니다. 나는 늘 내 앞에 여호와를 모셔 두었습니다. 주님께서 늘 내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목소리를 높여 주님을 노래합니다. 내 몸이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를 무덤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주께서 주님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으니 주님 앞에서는 나의 기쁨이 항상 넘치고 주님의 오른편에 있으면 언제까지나 기쁨을 맛볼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하나님의 그 목소리를 청종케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항상 기쁘고 입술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는 자녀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할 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든 어려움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특별히 아픈 부위에 주님께서 손을 얹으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주시며 시온에 데려같이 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여호와의 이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복을 주시고 아들, 딸들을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 하나님은 그 얼굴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 하나님은 그 얼굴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 아빠가 읽어주는 시편 말씀.